본격 스트리트 방송 굽타티비. 현재 지금 오후 두 시 반이다. 엄청나네 지금. 공사한다고 나, 난리다 이 동네 항상. 이렇게 봐라. 신문지만 하나 땅도 있어도 무슨 건물이야 이나. 어마무시하게 건물을 짓는구나. 돌 아픈다. 팔백삼십이 번 어제 강남면 형님이 깔, 깔짝깔짝 들어 올려놨는데 아침에 어떤 누가 일본 형님이 지금 형님도 지금 몸이, 몸이 안 좋아 잠을 못 자가지고 열 시에 알람 맞춰놨는데도 못 나가가지고 팔백삼십이 로 못 돌렸는데 어떤 일본 놈이 지금 삼백삼십인가 삼백사십에 내기를 한 게 와가 칠천 명 나오고 있다네. 현재 시간이 네 시, 두 시 반인데 칠천 명 나오고 있다고 임마. 우리는 원탑이 그런 게 안 걸리더만은 씨발 귀신같이 내가 팔백삼십이 번 계속 강남에 면행님 오자마자 계속 팔백삼십이 번 깔짝깔짝 건드렸거든. 오늘 나오, 나오겠다 싶었는데 나도 뭐 하나도 못 가겠고 아파가지고 몸도 안 좋고 아침부터 새벽에 시장 갔다 왔지. 엄청나게 나왔구나 주차비가. 다른 주차장 갔었으면 지금 한 이천 원, 이천오백 원 나왔다. 아, 기다려. 잠시 기다려라. 아이고. 천사백 원이면 개꿀이다. 항상 그렇게 생각해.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해라. 이 착한 주차장 이 정도 나올 것 같으면 다른 주차장 사에서 어찌 되겠노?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나왔을 거야. 좆되는 거야. 아, 저 호텔에 손님도 없고 게임 되겠나 싶다. 자, 가보자. 어디 한 번 더 들리다 갈라 했는데 봐라. 아, 되겠어 이게 일이. 밥도 한 그릇 먹어야 되고 서두르지 않도록 하겠다. 서두르지 않도록 하겠다. 밥도 한 그릇 먹어야 되고 하지만은 우리 빨리 달리냐 아거야. 뭘 그래 빨리 달려. 가보자. 충분히 지나갈 수 있는데도 빨리 시를 밟아보고 그런 행동을 해서는 안 돼.
팔백삼십이 번. 왜 쑤시지 않으면 우리가 안 쑤시면 나오고 우리가 쑤시면 안 나온단 말이냐. 이 씨발놈들아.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. 말이 돼 그게 지금? 우리가 쑤실 때는 두 탑, 세 탑, 네 탑 가서 개지랄 떨더만 다른 놈이 쑤시면 씨발 앉자마자 터져가지고 한 탑만에 칠, 팔천 만장씩 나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지 않아 지금. 근본적으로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. 상당히 짜증나는구나. 프라자혼텐 사람이 없어도 그냥 사람이 지금 없거든. 이 집에 이 집이 중요한 게 뭐냐면, 이 웃긴 게 뭐냐면 프라자혼텐 이게 지금 오늘 오늘도 사람 손님 없어. 삼십일 일 금요일이라도 저녁에 좀 오겠지. 사람이 없는데도 이 집 기계는 밀어 넣어보자. 그러면 티 나온다니까. 골 때린다니까. 다른 집 같으면 잡아먹고 그냥 빡 그냥 L자 뻗어보는데 밀어 넣어가 탁탁탁탁 보고 가면은 이 쏟아지푼다. 이게 이 그림이 나온다고. 그렇기 때문에 이 집이 골 때리는 집이야. 그러니까 이 매니아들이 이 집 매니아 혼텐 저 가는 매니아들이 이 집 안 갈, 딴 데 갈 수가 없는 게 특별한 날 그런 영감들이 일본 저 혼텐 특별한 날 그런 영감들이 다른 데 혹시 다른 데 한 번들 번씩 가는 데도 있지만 그 멀리 오잖아. 그 차 타고 자기 차 타고 그 얼마나 얼마 돼서 차 타고 이십, 삼십 분만 오는데 자기 집 어디든 간에. 아, 돌 갔구나. 돌 갔어. 프라자혼텐 정말 알 수 없는 매장이야. 보라자라는 이놈들은 항상 항상 오락할 때 긴장의 끈을 놓지 마라. 보라자에서 오락할 때는 알았어. 보라자에서 게임할 때는 항상 긴장의 끈을 놓지 마. 아, 밥도 안 그러면 뭐야 되고. 밥 물만한 데가 없다. 야요이캔 말고는. 야요이캔 말고는 밥을 물만한 데가 없어. 아침 시장 갔다가 수면제 먹고 나와 자쁘다. 아우, 잠도 못 자고 너무 피곤해가 팔삼이 분 그래 꼽혀야 되는데 계속 돌려봐야 되겠다 생각 들어도 뭐 아무리 확신이 있어도 이렇게 꼬여뿐다니까 알겠나. 오늘 좀 많이 나오겠는데 최소 만장은 만장이 뭐고 이거. 저 버리 그림 버리고 가면 가서 팝아야 된다.
그림 버리고 가면 후비 파야 돼요. 일본 아들은 확인 안 한다. 귀찮아가지고. 나온다 생각해도 전에는 세 대 중에 한두 대 무조건 나왔거든. 뒷그림이 있었어. 삼, 사천 명 만장씩 만장 뽑고 가면 다시 칠, 팔천 명이 나왔는데 지금은 잘 없다. 지금은 열 대 중에 한 열, 다섯 대 중에 한두 대 나올까? 설계가 지금 그래 돼 있더라고. 내가 만장 뽑고 칠천오백 개 더 뽑아먹는 건 완전 재수다, 재수. 그래, 그 사이렌 와가지고 그 힘 좋은다 해도 바로 끝나본더라, 이가. 숨도 안 쉬고. 이 신같이 끝나본다니까. 오늘 얼굴을 보여주고 싶지 않다, 표정을. 알겠어. 병아리들, 히요코들한테. 기분이 별로야. 흥도 안 나고. 흥도 안 나고 기분도 별로야. <coughs> 내를 가르치려는 놈들이 있어. 오락을. 싫어야 임마. 형님 지금 씨, 형님한테 지금 오락을 가르치려 하나 지금. 어 그런 거야. 어디서 잘난 척 내 피셜을 지금 발동시키고 있냐. 미쳤어 지금. 마 미친 거냐 시로야. 아 들어갔다 들어갔어. 아 팔삼이 번 노래를 그래 불렀는데 못 잡아낸다 이봐라. 노래 불러 못 잡아낸다니까. 방법이 없어. 알고 있어도 못 잡아낸다니까. 봐라. 그거 아침에 매일 가가지고 그 가는 게, 야 혼대 바로 옆에 임마 숙소가 걸어서 오 분인데도 그 가서 못 잡는다 이거 봐라. 알고 있으면서도 나온다는 거를. 어? 굽타를 위한 플랜이 막 컴플리트 아래께 딱 시켜가지고 뭐 굽타 오면 요거 딱 앉아 잡아 칠만 벌 잡아가고 딱 못 쉬나는데도 못 잡잖아. 봐. 작업을 치주는데도 못 잡는다니까. 맞춤거라 그렇다니까. 그거 돌아보는 거라. 형님도 그저 강남면행님도 그래프 분석을 해가지고 오자마자 팔백삼십을 계속 건드리더라고. 그래 깔짝깔짝 나와서 이, 삼천 명, 이, 삼천 명이 안 튀고 계속 막 그렇게 잘 안 되거든. 루프 십이 년, 십삼 년 동안 그냥 불 끝나보는 거야. 이틀 동안 강남에는 저 팔백삼십 때리는데. 그러다 오늘 아침에도 갈라고 하면 딱 하다가 저 잠 못 자가지고 형님 새벽 아홉 시간 열 시에 자가지고 아홉 시간 열 시에 잠들어가지고 일찍 들어가 아홉 시 열 시 잠들어가지고 한 시에 깨붙 안 하나. 한 시에 깨붙 잠이 오나. 그래가지고 저 뭐고 아침 여덟 시간 잠들어가지고 알람 맞춰나가 덜 깨니까 열 시 몇 분이라대. 그래 세리 뛰갔더니 벌써 씨 루프 타 열 시 넘었는데 벌써 아들이 자꾸 달리고 있더라. 안 하나. 그게 파친코다. 이제 겨울 파카를 지금 입고 이제 바로 저 아가씨 겨울 파카를 입고 지금 나왔단 말이야. 알겠나? 그 정도로 날씨가 지금 그 정도로 날씨가 춥다, 선선하다. 겨울 옷으로 다 바뀌었구나. 차가 없는, 우린 차 타고 다니기 때문에 뭐 반팔도 입고 뭐 저 긴팔 입고 얇은 거 입고 다니지만은 차가 없는 사람들은 저 용감한 자전거 타고 반팔 입고 다니는 놈 있냐? 차가 없는 사람들은 따뜻하게 입고 다녀야 돼. 추워. 바람막이 같은 걸 한 개 항상 들고 다닐 수 있도록 해라. 감기 몸살이 걸린다. 이어코들은 오늘 가도 뭐 게임 안 된다. 내가 봤을 때는 벌써 다른 놈 더 저 그림 잡고 있는데 뭐 되나? 그거 보고 있으면은 열받아 게임 자체가 안 되지. 엉뚱한데 쑤시다가는 막 바로 골로 가뿐다. 싹 다른 거 나와주는 거 그림 쫙 잡는 거 보고 이제 꼴시거든. 아씨 다 그림 연장 잡고 있네. 몇 개 티 나오네 생각하고 딱 앉아보자. 여지없이 내 다이는 나올 만한 다이에 앉아도 벅 한 마리 타본다고. 그러고 옆에 그 연장 잡아낸 사람들의 과정이, 와, 저 사람 뭔데 연장들이 잡아내지 하는데 그, 그, 그 과정을 보면은 쉽게 잡아내는 게 아니다니까. 연장이 그 아무나, 아무 때나 부와가 막 아무나 뭐 몇천 늦어서 우와가 연, 연장 와가지고 뭐 이, 삼 점에 삼, 사 점에 나오지가 않는다니까. 그 잡아내는 과정이 하루 종일 싫어하기 때문에 잡아내는 거야. 물론 운 좋게 뭐 몇천 원 넣고 뭐 잡아내는 사람도 있긴 있는데 그런 사람은 잘 없다. 그런 사람은 잘 없어요, 없어. 알겠냐? 일단 가보자. 프라자 혼텐으로 밥을 한 거 먹고 가자. 저, 저 야외 경가상으로 먹고 가야겠다. 시간이 늦었지만 어쩔 수 없다. 밥을 안 먹고는 갈 수가 없어. 어차피 늦은 거 똑같다고 보면 된다. 어차피 늦은 거 똑같다고 보면 돼.
다른 사람은 연장을 쉽게 잡는 것 같아도 다 내용을 앞에 그래프 보고 내용을 보면은 쉽게 잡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. 사실은 삼, 사천에 티 나오는 타이가 괜히 그 티 나오는 게 아니거든. 일단 가보도록 하자. 일단 가보도록 합시다. 뭘 어디서 우회전을 한단 말이야. 바로 글로 들어갈라노? 아는데 그걸 들어가서 갈게. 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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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고. 오희영이 오신다네. 오희영. 와, 전설의 후쿠오카 파친코의 거의 전설이지. 오희영 어마무시한 형님이다. 메뚜기 달인 오희영. 오희영이 오늘 온다고. 상쟁이 또 온다. <laughs> 상쟁 상쟁 컴플리트 가로 컴플리트의 주인공 상쟁이 올라오시네. 세네. 고수네 고수야. 간지 며칠 만에 지금 바로 또 넘어오신다고. 이야, 지금 오시는 분들은 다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다. 한 칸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금 온다는 분들은 다 한 칸 있는 사람들이야. 다 내가 낸데 하는 사람들이다. 이 사람들은 다. 어디 얄팍한 직장을 댕기거나 뭐 얄팍한 자영업 이런 게 아니다. 이게 다 내가 낸데 한 칸 있는 사람들이거든. 안 그러면 못 온다. 내가 봤을 때 지금 전부 한 칸 있는 사람들이야. 굉장한 사람들이다. 그렇다고 뭐 상세한 말은 안 하겠지만은 굉장한 사람들이야. 오이영 특히 어마무시한 사람들이다.
하칼라, 하카다 피콜로가 이쪽인가 저쪽인가 이쪽 이 강변 쪽에 있었거든. 오른쪽에 이쪽 강변 쪽에. 지금 없어진 것 같은데 우리 파칭코 입문자들에게는 옛날 이십 년 전에 파칭코 입문자들에게는 엄청난 이제 숙소였지. 하카다 피콜로. 코로나 시절에 망했다는, 문을 닫았다는 얘기가 있다. 자세히 모르겠다. 내가 그걸 안 가봐가지고 어딘지는 안 가봤는데 내가 잘 가진 않았어. 하카다 피콜로. 하카다 피콜로라는 유명한 옛날에 저 한국, 한국, 한국인이 하는 민박집이 있었다. 허가 내고 하는 게스트하우스. 가보자. 뭐가 되는가 가봅시다. 현재 시간이 두 시 오십사 분이다. 두 시 오십사 분. 현재 시간은 두 시 오십사 분이에요. 현재 시간은 두 시 오십사 분. 한번 보자. 왜 이렇게 무엇이 엉망진창이냐. 매니저님 내보고 자꾸 딴 데 가지 말고 프라자로 오면 돈을 딸 수 있어요, 굽타님? 하는데 나는 와, 나는 평일날 프라자가 별로 땡기지 않는다. 이벤트 날이야 이런 날 말고는. 아무도 없는 집에서 하, 아침부터 두드리 잡는 거는 와, 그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다. 아, 파스를 한 개 붙였, 파스를 안 붙였네. 설정 좀 연한 날은 뭐 쉽게 쉽게 다이가 불 들어오고 움직이지는데 딱 특정 다이들밖에 안 되거든. 근데 그 형님은 뭐 안 되는 손 하나도 없는 거 호대 다 뽑아보거든. 그 형님이. 난 안 돼 그게.
딴 데 날라가서 이벤트 날라가서 더 좋은 그림, 큰 그림을 잡을 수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엊그저께 가서 깔짝깔짝거리고 몇천 명 먹는 거는 안 된다 생각한단 말이야.
およそさんびゃくメートル先、左折専用レーンが あり ます。
물론 가서 꼴 수도 있지만은
ご注意ください。
굽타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고. 근데 매니저님 아 와서 그저거 됩니다 됩니다 이래 하는데 나는 안 되더라고. 해보니까 안 해보니까 안 되더라니까. 왜 가보니까 사람도 없는 날엔 딱 장경이 딱 표시가 나거든. 들어와야 될 불도 안 들어오고 연장도 몇 개 없어. 타마야는 아예 건드리는 사람이 없다. 평일에는 그냥 이일날 팔일날 뭐 이래 되는 날이나 뭐 누가 좀 건드리지. 오키도키 치바리오도 마찬가지고. 열 대 중에 타마야 치바리오 열 몇 대 중에 딱 나오는 거 한 대 딱 있거든. 한 대. 한 대나 두 대. 다른 거는 그냥 깔짝깔짝 움직이는 거 다 빨아당기고 그냥 다른 거는. 타마야 그런 데 잡, 잡아내는 사람은 그냥 얻어 걸리는 거고. 그래 누가 많이 늘어난 거나 안 그러면 재수로 툭 얻어 걸리고 뽑는 거 말고는 타마야는 없어 그림이. 근데 혼텐 치바리오는 밀어보면 어찌됐든 그림 티 나와본단 말이야. 희한하게. 일본 그 흰머리 그 젊은 아이씨도 이 사람아 십매수로 와 그건 뭐 때문에 내가 후비파지 이거 아이씨 이 그 게임 잘하스, 잘하는 사람인데 이 뭐 때문에 후비파노 나오지도 않는 안 되는 건데 안 되는 거 자기도 알고 있는데 뭐 때문에 내 옆에 앉아서 졸라 후비파더라. 내가 음료수를 두 개 사줬거든. 내 옆에 앉아서 졸라 후비파길래 와 이거 뭐 때문에 파지 이거 나오지도 않는 것 같은데. 근데 결국 그 다음날 또 티 나왔거든. 그 자리가 하마리를 심하게 한 이, 삼 일 많이 탄다 이가. 마이너스 한 육천 장 가고 뭐 사천 장 가고 막 심하게 하마리 육천 장 이상 마이너스 한 육천 장 이상 한 칠, 팔만 원 십만 원 육천 장 십만 원 넘지. 육천 십이만 원 아이가 십 한 <clears throat> 육천 장 칠천 장까지 가면 뒤에 그림이 있더라고. 무조건 티 나오더라. 다음날 마이너스 한 칠, 육, 칠천 장 되는 그런 기계들 누가 꼬피가 셀이 전날 존나 돌린 거 있지. 그런 거 다음날 또 그림이 티 나와. 많이는 안 나오는데 밀리가 나오는 것 같아. 그거는 그날은 절대 안 나와. 그날은 당일날은 안 나와. 당일날 당일날은 나와봤자 깔짝깔짝 몇 개밖에 안 나와. 다음날 수준이 거기 그림이 티 나오더라니까. 다 그 나 마이너스 칠천 장짜리가 있었는데 다음날 어떤 아저씨가 빡 왔어. 바로는 안 나와. 어떤 아저씨가 빡 와가 마이너스 한 삼, 이천오백 거의 삼천 좀 못 가고 팍 버렸거든. 그러다 어떤 일본은 팍 앉아가지고 그 잡아내봤다니까.
레귤러 팍팍팍 떨어지면서 그림이 붙어줄 것 같지 않았는데도 일본 놈 탁 어떤 놈이 탁 안 뜨면은 잡아 많이는 안 나왔다. 오천 장이 육천 장 나왔어. 그림 티 나와보더라니까 골 때리대. 지금 그래프도 안 봤기 때문에 지금 치바리오 지금 쓰실 수가 없다. 잘못 건드리면 사망이야, 사망. 잘못 건드리면 사망이다, 사망. 요 옛날에 그 가는 길에 요 저 그게 하나 있었는데 우동집 그거 딱 좋아하는데 웨스트 웨스트 우동집 있었는데 그거 딱 밥 먹고 좋아하는데 없어지겠다. 문 닫았다. 저 가서 저 앞에 있었거든. 옛날에 저 가서 앞에 코코 카레도 있었고, 저 가서 앞에서 코코 카레 드신 분 많지. 옛날에 저 가서 바로 길 딱 건너편 바로 앞에 있었다. 코코 카레도 있었고 웨스트 있었는데 두 개 다 없어졌다. 손님 없으니까, 너무 손님이 없으니까 못 버티는 거야. 저 가서 바로 주차장이 텅텅 비가 돼 지금. 이거, 이거는, 이거는 차를 진입 못하게 해놨네. 다른 거 뭐 할 건가 보다. 여기 보니까 차가 뭐 아예 없거든. 이게 막 오락실이 망했어 지금. 거의 오락실이 거의 망했다고. 거의, 거의가 아니고 그냥 망했다 보면 된다. 차는 좀 한, 한 오십 대씩 항상 있는데, 기계 천 대 있는데, 막 기계 천이백 대 있는데 손님 오십 명, 백 명 왔으면 되나? 기계 천이백 대씩 있는데 손님 오십 명 와서 백 명 와서 되냐고. 어? 어찌됐든 간에 앞 일 층에, 일 층에는 주차가 항상 차가 있어. 여기 옛날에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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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긴데 웨스트 건물이 다 없어지버렸다. 일단 가보도록 하자. 호라자로 밥을 한 그릇 먹고 가자. 매너님 먼저 식사, 시간이 늦어가지고 먼저 식사하시단다. 세 시다 지금. 똥차라도 지금 한 대 있으니까 이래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건데, 안 그러면 아예 그냥 못 간다니까. 여기를 갈 수 없어. 지금 버스 타고 요, 이 시간 나와 버스 타고 지금 가나. 그냥 힘 다 빠질 뻔다. 그냥 집에 누워 있는 게 낫다. 호라자 액길 가던가.
그까지 오기 힘들어. 내가 버스 타고 뭐 자주 왔다 옛날에도 버스 타고 뭐. 아우 그냥 차라리 그거 갈 필요 막 귀찮아서라도 일반 히요코들은 그냥 프라자 하카다를 가든지 막 타마에 가보지. 이까 이래 오기가 쉬운 일이 아니다 이게. 그러니까 숙소 저 잡아가 저 숙소 잡아가지고 저 완전 저는 완전 그거 아이가 골방 아이가 골방 저 잡아가지고 뭐 아무것도 갈 데도 있노 아무것도 없는데 이게 지금 마침에 막 저녁 되면은 저녁 되면 밥 먹으러 갈 때도 제대로 없다. 겨우겨우 찾아낸 게 저 소고기집 하나 하고 막 저 저 저 뭐 그런 이자카야 야구점 하나 있는 찾아낸 건 행인들이. 가보자 무엇이 될란가. 옆에 오른쪽에 중국집 하나 생겼거든. 여도 요 닭 테바사키 전문 전문으로 하고 중국집 짬뽕 하던데 괜찮더라고. 맛이 나쁘진 않았어. 그 정도면은 나쁘진 않았어요. 우동집도 요 옆에 요 우동집 있지. 이 우동집 유명한 집인데 뭐 개미 새끼 한 마리 없다니 좆됐다니까 지금. 평일에도 줄 서서 먹는 집인데 사람 없어요 지금 이제. 평일에도 줄 서서 먹는 집인데 사람이 없다. 아예 없다. 뭐 때문에 그런지는 나도 모르겠다. 우동 한 그릇 먹을 돈이 없겠나마는 사람들이. 저런 집까지 지금 경기가 어제 오늘 새벽에 그 영상 촬영한 그거 나중에 봐라. 서너시장 간 거 없다니까. 사람이 없어. 그냥 아예 그냥 물건도 없고 가격도 좀 졸라 올라가지고 가격이 졸라 올라가고 물건도 없고 개판이야. 개판 개판 개판이다.
およそさんびゃくメートル先、右折専用レーンがあります。
맥도날드가 여기 있었나? 맥도날드. 어, 맥도날드. 아, 맥도날드 좀 말고 삼 킬로미터로 올라가야 돼. 어쩐지 삼 킬로미터를 가면 맥도날드가 있다.
삼 킬로미터만 가면 맥도날드가 있어요. 맥도날드. 우리는 맥도날드 가지 않는다. 여기 이상은 없다 지금. 밥 먹을 때가. 여기 이상은, 이 집 이상은 없어요. 밥 먹을 때가 최고야 여기가. 가보도록 하자. 요집 오면 굽타 항상 먹는 게 정해져 있다. 다른 건 다 먹는다 거의. 고등어, 고등어 구이야. 고등어 구이. 이면수 고등어 구이 합치된 게 있어. 이거다 굽타가 먹는 거는 천이백 원짜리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다. 오늘가시마스.